오늘도 여전히 코가 막혀있는 통깡의 나무위키 읽기 컨텐츠. 오늘 주제는요, 굵고 길고 까슬까슬한 오이. 오늘은 오이 나무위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대실망이야. 자, 개요. 오이, cucumber. 인도를 원산지로 하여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는 채소이다. 아, 인도가 원산지였어? 뭔가 되게 안 어울리네? <laughs> 아, 이거 내 차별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안 어울리는데요, 진짜로? 근데 생각해보면은 인도 현지 음식에 오이 꼭 썰어서 나오지 않나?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약간 키위가 중국 그거인 것처럼 오이가 인도? 진짜 안 어울리네. 어쨌든 크게 일반 조리용으로 쓰이는 길쭉한 오이와 피클용으로 쓰이는 짧고 통통한 오이로 분류가 가능하다. 맛은 비슷해서 서로 대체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짧고 통통한 오이가 투수꺼, 통깡은 길쭉한 오이. 야생에서의 번식은 줄기를 멀리 뻗고 그 줄기에서 자란 오이가 썩으면 씨앗이 드러나는 방식이다. 아, 오이가 썩어야 돼? 아니, 보통 열매는 달달하고 맛있는 이유가 다른 야생동물이나 이제 그런 애들이 먹어가지고 걔네 똥으로 이제 씨앗이 나와서 거기에서 이제 또 새 생명을 싹 틔우는 그런 식의 플레이잖아. 근데 오이는 <laughs> 썩으면 씨앗이 나온대. 아, 오이의 영양! 비타민 C를 제외하면 함유한 영양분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그나마 있는 비타민 C도 딸기가 4배 더 많다. 아니, 이거 오이가 건강에 좋으니까 억지로 먹이잖아, 어른들이. 또 영양 없네? <laughs> 아니, 얘 영양분 없어. 뭐야, 건강에 안 좋은데요? 오이 진짜 그냥 물 같은 거네. 그러니까 이게 영양분이 거의 없으면은 맛으로 먹는 건데 맛도 없잖아. 그럼 정말 먹을 필요가 없네. 다이어트 하는 사람 빼고는. 영양분을 섭취하면 안 되지만 배는 채워야 하는 사람이 먹는 거 빼고는 그냥 사용처가 없네. 이거 왜 먹인 거야 여태? 이거 오이 여태 왜 억지로 먹인 거야? 어쨌든 영양분이 거의 없는 이유가요, 오이가 동물에게 먹혀서 씨앗을 번식시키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이래요. 오히려 영양가가 없는 상태가 되면은 동물들에게 먹혀서 씨앗 번식을 못하게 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동물들도 오이가 맛이 없는 걸 아니까 동물 중에선 사실상 인간만 오이를 먹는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 동물들도 걸르잖아. 왠지 시암이 추루가 오이를 안 먹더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이 먹는 강아지 있는데? 아니, 이거 제가 이번 오이 나무위키 썸네일 하려고 킵해놓은 짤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laughs> 이거 너무 야무지게 먹는데?
자, 인간이 오이를 왜 먹게 되었는지 대해서는 여러 가지 주장이 있지만 인간은 오염된 물에 저항력이 약하기 때문에 수분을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 키워 먹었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 그럼 그냥 이제는 수박 먹으면 되잖아. 아니 애초에 오염된 물이 별로 없잖아. 칼로리가 적고 수분 함량이 95%, 고형분 함량 5%. 그럼 그냥 거의 거진 100%네? 그냥 물로만 이루어져 있는 고체형 물이네. 왜 물이 액체라고만 생각한 거지? <laughs> 이게 물젤리로 사람들이 굳이 어렵게 굳혀 먹을 필요가 없었네. 여기 물 큐브 있네 여기. 수분 함량이 87%인 우유보다도 많은데 이 말은 즉 다른 영양소나 무기질, 비타민의 함량이 매우 적음을 시사한다. 이는 어지간한 물통에 담긴 물의 질량 비율에 필적하거나 오히려 우월한 수치이기도 하다. 따라서 등산이나 트레킹 등을 나갈 때 물통에 물을 담아가기보다는 먹고 나면 dead weight가 없어지는 오이를 들고 가는 편이 더 효율적일 수 있고 실제로 가볍게 등산하는 사람들이 물통 대신 많이 가지고 다닌다. 수분이 대부분이라 충분히 목을 축일 수 있고 껍질째 먹을 수 있어 칼이나 별다른 도구가 필요 없고 비타민과 무기질 보급도 되며 딸기가 내외도 많지만 뱃속에서 출렁거리지 않고 무엇보다 짐 부피가 줄어들기 때문이다. 당분이 거의 없는 수분과 섬유질 덩어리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이가 없을 정도로 열량이 낮아서 100g당 9kcal에 불과하다. 100g인데 9kcal? 우스갯소리로 섭취하는 칼로리보다 소화시키는 데 드는 칼로리가 더 많다는 말도 있을 정도다. 때문에 식이조절을 하려는 사람들이 포만감을 느끼고자 먹기도 한다. 대신 너무 오이만 먹어대면 영양실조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laughs> 먹어야 하고, 얘는 영양분이 없으니까 그나마 있는 영양소도 쉽게 파괴되기 때문에 음식의 맛을 위해서가 아니라면 다른 재료와 섞거나 가열 조리하는 것은 삼가하는 게 좋다. 그 외에 시트룰린의 함유량이 많은데 이 시트룰린은 혈액순환을 도와주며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린다. 그렇지만 다른 박과류에 비해 양이 적어서 남성들의 성기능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로서는 수박의 하위 호환이다. 여러분들 오이보다는 수박을 드십시오. 이걸 원하신다면. 자, 여기가 이제 진짜 궁금한 거. 이게 오이가 호불호가 엄청 센데 이게 유전자 때문이라는 말이 유명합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봐야겠어요, 오늘. 나는 좀 긴가민가 하거든. 자, 오이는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게 갈리는 식품 중 하나인데 특히 오이 향을 싫어하는 사람은 오이를 극도로 혐오한다. 심하면 냄새만으로 구역질하기도 한다. 그래서 오이가 곁들여진 음식을 먹을 때 오이만 전부 다 골라내거나 오이가 닿았던 음식은 아예 안 먹기도 하며 심지어 오이를 골라낸 젓가락조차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되게 심하네 진짜.
이러한 혐오 반응은 유전적 문제일 수도 있다. 연구에 따르면 오이를 포함한 박과류에게 유난히도 쓴맛을 강하게 느끼는 유전자가 있는데 이런 사람은 오이를 먹을 때 극도의 쓴맛을 느낀다는 것이다. 참고로 유전적으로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이류, 박과뿐만 아니라 술, 알코올에도 비슷한 반응을 보여 못 먹는다고 한다. 이 유전자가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타입은 100배에서 1000배가량의 쓴맛을 강하게 느낀다고 해요. 일반인보다 쓴맛을 100배에서 1000배 사이로 느끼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토할 만하네. 이는 오이를 먹어도 마찬가지이므로 이러한 유전자를 타고난 사람은 오이를 싫어할 수밖에 없다. 근데 실제로는 오이를 먹을 때 쓴맛을 느껴서 싫어하기보다는 향에서 극도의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대다수래요. 혐오자들 중에서 생 오이 냄새에만 반응하고 가열한 오이나 피클에는 반응하지 않는 수준인 사람도 있지만 오이를 썬 도마 위에서 손질한 다른 재료에도 반응을 하거나 비누, 피클 등 2차 가공 상품에까지 반응할 정도로 예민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근데 오이 썬 도마 위에서 손질한 다른 재료에도 반응하는 건 되게 좀, 와, 진짜 무슨 귀신 같네. 신기하네. 자, 오이의 요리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19세기에 영국에서는 또 너야? 커리에 오이를 넣어 먹기도 했대요. 당시 신선한 오이를 먹을 수 있던 것은 귀족이나 젠트리, 부유한 상류층이었으므로 커리가 영국에 막 소개된 당시 상당히 고급스러운 음식이었던 것이다. 이건 디저트도 예외는 아니라서 영국 귀족들은 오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었다고 한다. 자, 오이는 물을 많이 포함해서 반자성체 성질이 있다. 에? 따라서 자석을 가까이 하면 밀려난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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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이 먹는 거 맞냐고! 사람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이 닮은 사람으로는 닥터 스트레인지, 셜록으로 유명한 배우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있다. 아니 솔직히 하나도 오이랑 안 닮았잖아. 근데 왜 연상되냐고. 미치겠네. 자, 오늘 굉장히 특이한 채소인 오이 나무위키 한번 보았습니다. 오이 나무위키 오늘 은근 재미가 있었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나무위키 소재 있으면은 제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